안녕하세요. 저희는 남쌩까의 자연입니다.
미나.
저희 오늘 기말고사거든요. 그래서 한번 매겨볼 거예요. 저희가 오늘 수학, 도덕, 정보를 쳤는데 일단 정보 조정 이거 뭐야? 도덕부터 매겨보겠습니다. 불러줄게 미나야. 1번에 1번, 2번에 야 이렇게야, 이렇게 이렇게. 2번에 5, 3번에 1, 4번에 2, 5번에 2. 여러분 저 객관식 다 맞았고요.
저는 서답형 다 적었어요. 이거 빼박. 맞아.
자, 여러분 이제 수학을 해볼게요. 자, 고르겠습니다. 1번에 4, 2번에 2, 3번에 1, 4번에 2, 5번에 3, 6번에 1. 시험지 한 건 100점이거든요. OMR 카드에 서준이랑 잘못 적어가지고 이거 X절표를 4라고 적었어.
기다리세요.
1번에 4번, 2번에 4번, 3번에 2번, 4번에 1번.
응, 틀렸고. 55! <laughs> 야, 생각보다 너무 높게 나왔어. 와, 아, 부럽다.
나 68이지롱.
조금 있잖아? 아, 진짜 조금. 아니, 너무, 너무 충격적. 진짜 족된. 안녕하세요. 제가 먼저 채점을 해버렸거든요. 그래서 유민아 혼자만 채점을 할 거예요. 국어는 96점이고요. 과학은 서답형은 아직 안 매겼는데 객관식은 3점짜리 하나 틀렸어요. 뭐야, 방금 뭐야? 1번에 4, 2번에 3. 자, 이제 과학 불러줄게. 너 몇 점이냐?
아, 나 90점이야.
여러분, 저희가 이렇게 모범생이랍니다.
나 90점이야. 개새. 나 작년에 과학이 90점이었는데 이번에는 국어가 더 낮을 것 같아. 아, 작년이래.
과학 고를게.
1학기 때. 아, 1학기 때는 지금인데. 중간고사 때.
과학 고를게.
음.
1번에 3, 2번에 1, 3번에 1.
와, 나 객관식 다 맞았어. 오케이, 됐다. 나 역사 조졌어. 야, 역사 틀린 거 진짜 많아.
나도요.
아, 저는 1번부터 틀렸거든요, 역사.
저도요.
진짜? 이거 5번인 줄 알았지. 1번에 2번.
2번.
역사 존망, 역사 존망, 역사 존망, 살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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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살, 자살.
서술형은 아니지. 잠깐만, 서술형.
그거 원래 적었는데 진짜 이렇게 적었을 거 아니잖아.
영어, 영어 합니다.
시험에다가.
영어, 영어.
네, 영어야.
아, 영어 조졌는데.
난 영어 잘. 씨, 뭐야 이거?
합니다.
네.
1번에 3번, 2번에 5번, 3번에 2번.
야, 나 두 문제 틀렸어. 응.
아, 나 서술형 여기 S 붙였는데 짜증.
이 BGM.
이거 보자.
이게 총 몇 점일까?
중간고사 영어 17점.
4, 6. 영어 89점인 것 같아.
역사는?
역사 씨발 50점도 안 되는 것 같은데. 괜찮아, 30점만 넘으면 돼. 아, 씨댕.